자, 지금 이제 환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것은 무엇이냐.
미션 떠있는데.
제가 이렇게까지 강해진 상태에서 환생을 하고 환생석 가지고 뭐 이것저것 해주고 그러고 나서 얼마나 빠른 성장을 할 수 있을 것인가, 뭐 그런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바로 갑니다.
미션 느낌표.
환생갑니다. 자, 시작하자마자 돈을 9,000원이나 받고 시작을 하죠. 그냥 22강짜리, 이거 18강짜리 펀치머신 구매를 해주고요. <laughs> 사냥터에 바로 집어넣고, 그 다음에 뭘 해줘야 되냐면 시작하자마자 코인 뽑기를 해줘야 돼요. 코인 뽑기 해주고 스타석 같은 걸 받아주잖아요. 레드코인도 스타석이랑 환생석, 그 중에서 스타석을 뽑아줘야 돼요. 제가 이 스타석을 안 나오더라고. 원래 이제 하루에 뭐 광고 보고 하면은 레드코인 받을 수 있잖아요. 그거 가지고 뽑기를 아무리 해도 안 나오는 거야, 스타석이. 그래가지고 과금을 해가지고 레드코인을 6,000개를 샀던 거예요. 이 스타석을 뽑아줘야 돼요. 요 환생석은 이제 사실 300개 이제 의미가 없어요. 환생 한 번 할 때마다 10,000개씩 받는데 요 환생석 뽑는 게 의미가 없죠. 그래서 저는 지금 스타석만 뽑으면은 더 이상 레드코인 뽑기는 안 해도 되는 겁니다. 내 레드코인. <laughs> 자, 다 뽑았죠? 자, 그러면은 이것도 해주고, 상자는 1강 자동 강화해서 2강으로 모으도록 하고, 30개 다 부셨고, 사냥터.
녹아버린다. 아까 스타석 한 번은 봤던 거 같은데.
자, 그리고 업그레이드해서 이제, 와, 스타석 22개 봤어요?
무지성 뽑기에 말로 키키으.
시작하자마자 스타석 22개 들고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서 이제 코인 뽑기, 요 노란 코인에서도 스타석을 뽑아줘야 돼요.
스타석
요거 뽑을 때까지 노란 코인도 계속 뽑기에만 씁니다. 이거 너무 좀 그거였어요. 오바였어요. 그냥 15강 뽑기 해가지고 강화를 하는 게 훨씬 이득인 것 같아요. 아, 맞다. 받은 환생석도 써야겠죠? 맞네. 환생해가지고 환생석 받았으니까 이거 가지고 일단은 이거 열어줍니다.
쌤 나무 50개 캐는 미션은 할 필요가 없나 보네요.
청록보석 열어줄게요. 그리고서 이것 중에서 조금 좋은 거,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좀 괜찮은 거. 아니야! 잠깐만, 일단은 환생석 상점에서 뭐 할만한 게 있을까? 이거 생명의 꽃 이거 정도는 괜찮을 것 같은데 스타석 하나 더 받아주는 거. 그래, 요거 하나 사고 그 다음에 남은 환생석으로는 보석을 뽑기를 하겠습니다.
5만 개를 쓸 데가 있구나.
아, 이게 열려. 뽑기창이 계속 유지가 돼야지. 오! 5레벨 붉은 보석 나이스! <laughs> 나이스! 환생석 여기에다가 그냥 다 쓸게요. 무지성 뽑기 나이스. 자, 그리고서 요거를 해제를 해주고 5레벨 증착해주고 좀 괜찮다 싶은 걸로 껴줄게요. 요게 그나마 낫네. 아, 맞네.
화된 환생석은 언제 쓰시나요?
그러고 보니까 잠시만요. 이게 할 게 되게 많아. 자, 빛나는 환생석도 우리가 받았잖아요. 요거 이제 444개 받았으니까 이걸로 뭘 할 거냐, 이게 좀 중요해요.
제 생각에는 이 빛나는 환생석 444개로 요 정확도 측정 요거를 업그레이드 하는 게 제일 좋을 거라 봅니다. 왜냐면은 이게 이제 올라가면은 강화 확률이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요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244개 남은 걸로다가 요거 144개 남은 걸로다가 보석 강화 확률? 근데 내가 이게 10강 이후에 강화 확률인데 아직 보석을 10강을 안 했기 때문에 이거 굳이 안 찍어도 되죠. 나중에 이제 10강 이후에 더 강화를 하게 되면 그때 찍도록 하고, 아직은 괜찮을 듯. 와, 이거 뭐야, 유닛이 엄청 쌓였잖아. 어휴, 진행이 되게 빠르죠? 자, 요런 식으로 이제 진행을 해주면 됩니다. 굉장히 빠르죠? 스무스합니다. Nice good. 처음에 이제 만약에 이제 초보자다, 본인이 나 아직 뉴비다, 약간 그 알잖아요. 본인이 뉴비인지 아닌지 스스로 안단 말이야. 자기가 뉴비다 싶으면은 처음에 내가 46강을 환생을 하는 타이밍, 그러니까 환생을 46강으로 한 그 이후부터 게임이 완전 달라집니다.
자동구매 속 엄청나네요. 노란 코인 핫장난.
환생석을 내가 한번 1000다리로 이렇게 만지잖아요, 한번. 그러면은 진짜 게임이 확 달라져요. 초반에는 힘들지만은 어느 정도 내가 그 얻은 게 있고 쌓으면은 그때부터 진짜 확 달라지니까 환생을 매일매일 한 번은 꼭 한다는 마인드로 게임을 해야 돼요. 일단 그건 확실합니다. 환생석 상점은 그냥 자기가 살 수 있는 거, 지금 당장 살 수 있는 것 중에서 사요. 환생을 하고서 환생석이 또 생기죠? 또 사요. 또 환생을 한 다음에 또 사. 사다가 지금 초기화를 한번 하면은 이 매화 나무가지도 사고 나머지도 쭉 살 수 있다. 환생석을 초기화해가지고 돌려받을 수 있어요. 그렇게 돌려받았을 때 10,000개 정도 내가 받을 수 있다. 10,000개로 다시 이제 재분배를 할 수 있다. 그때 초기화를 해가지고 이걸 사요. 매화 나무가지. 그러니까 한 번은 초기화를 한다는 생각으로 그냥 아무데나 그냥 마구마구 투자를 하십시오. 5,000개를 모아야지라는 마인드가 아니라. 초기화 비용은 다이아 100개인데 다이아 100개를 들고 있으라는 얘기죠. 그때를 위해서. 한 번만 초기화해주면 되고 그 이후에는 초기화할 일 없어요, 사실상. 그래서 제가 아까 46강 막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게 지금 얘기한 저 환생석 상점 초기화랑 어느 정도 연관이 있어요. 내 총 환생석 보유량이 10,000개 정도 되었을 때 여기를 한번 싹 초기화해주고 다시 찍어주면은 진짜 세상 달라집니다. 저 5,000개짜리를 무조건 사야 돼요. 지금 보면은 원래가 상자가 강확률이 저 21%라고 써 있잖아요. 근데 이게 21%가 원래 아니에요. 훨씬 낮아요. 그게 이제 더해지고 뭐 곱해지고 하면서 이렇게 올라가 있는 겁니다. 확률이 지금. 지금 이제 환생을 하고 게임 플레이한 지 13분째. 막 제가 뭐 이것저것 뭐 딴짓거리를 많이 하고 막 보석 강화 막 이런 거에도 막 시간을 쓰고 막 그러느라고 지금 좀 되게 느리게 진행이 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되게 느리게 진행이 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되게 빠르죠. 10분 만에 27강을 쏟아내고 있고요. 나이스! 벵갈 호랑이!
뭐야, 나랑 딴 게임 하시네.
<laughs> 진짜 완전히 다른 게임이죠. 이게 확실히 환생 많이 해가지고 이거 많이 이쪽을 많이 찍으면은 진짜 게임이 그냥 달라져요. <laughs> 종원TV 구독자 뭐야 이거 지금 봤네. 오케이, 스타석 다 뽑았고.
완벽하다. 와, 1등이다. 와, 1등! 개쩐다. 감사합니다. 케케케. <laughs> 와, 그나저나 이거 1등 이거 몇 초지? <gasps> 5시간 만에 이걸 달성했다고? <laughs> 미친 사람이네. 와, 와, 5시간? 미쳤다. 와, 와, 미쳤다. 레전드네. 저게 아무리 뭐 환생석 작업이 잘 돼 있어도 진짜 운이 좋아야 저게 될 텐데 저건 진짜 대박이다. 12시네. 게임을 껐다 킵니다. 12시가 되면은 게임을 한번 껐다 켜야 돼요. 그러면 이제 우편함으로 선물도 들어오고 광고도 초기화 되기 때문에 우편 수령.
동생처럼 자기
지금 reroll을 해가지고 자동구매 속도를 좀 올려줄게요. 지금 돈이 안 줄고 늘잖아요. 이러면 이제 자동구매 속도를 올려줘야 됩니다. 오케이. 오, 괜찮은데? 35% 35%에다가 200% 이러면은 돈을 이제 쓸 거예요. 와, 구매 속도 미쳤죠? <laughs> 이게 200%의 힘. 구매 속도 200%의 힘입니다, 이게. 다음 나무까지 이동해가지고 화장실 한번 갔다 와야겠다. 오케이. 자, 임무를 거의 다 해가지고 드디어 요 신성한 나무를 때리는 데까지 걸린 시간이 40분? 왜 이렇게 오래 걸렸냐? <laughs> 아니, 뭐야, 한 20분 정도밖에 안 걸린 줄 알았는데 40분이나 걸렸네. 너무 놀았나봐요. 이것저것 하느라 시간이 좀 걸렸는데 여기까지 하는데 40분밖에 걸리지가 않습니다, 님들. 기가 막히네. 응? 이것이 이제 환생의 힘이다. 어마무시하다. 보석도 되게 중요해요. 보석도. 보석이랑 환생이 되게 중요하고, 내가 이거 솔직히 처음에 이거 환생석 10,000개 들면서 열어야 한다고 했을 때 내가 이걸 열 수 있을까?
딴짓을 너무 많이 키키으.
라는 생각을 저도 했거든요. 근데 이게 그렇게 힘들지 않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 보니까 보석 뽑기를 저는 다이아로 했는데 지금처럼 이제 제가 어느 정도 좀 진행을 하면은 하루에 뭐 환생석 10,000개씩은 꼬박꼬박 받을 수 있거든요. 그렇다고 했을 때 보석 또한 이제 환생석으로 뽑으면 되니까 여기다가 다이아를 쓸 필요도 사실상 없고 사실상 과금이 전혀 필요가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만약에 이제 과금을 만약 한다? 라고 하면은 기간제에 있는 요 지휘의 문양 다이아 요것만 사고서 레드코인을 사야 돼요. 만약에 다이아가 남으면. 그 외에는 아무것도 안 사는 게 맞아요. 지금 제가 보니까. 그러니까 다이아의 소모, 다이아를 어떻게 사용하느냐, 어디에 사용하느냐, 이거를 제가 딱 정해드릴게요. 만약에 내가 과금을 했다. 그래서 초급자 패키지, 중급자 패키지, 상급자 패키지, 최상급자 패키지, 요 패키지 4개를 전부 다 샀다. 102,300원어치에 과금을 했다. 내가 만약에. 그러면 다이아가 한 2,200개인가 생겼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 70개. 아, 2,070개네. 조금 부족한데 요거 두 개를 산 다음에 한 며칠 동안 이제 광고 보고 막 해가지고 요 1,000개짜리 다이아로 레드코인 6,000개 이걸 사는 게 맞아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남는 다이아로는 무엇을 하느냐, 복원의 보석을 딱 한 번 사면 돼요. 딱 한 번. 어느 정도 환생을 하고 나서 복원의 보석을 사고 요거를 초기화를 한번 딱 시킨 다음에 이쪽에 있는 매화 나무가지를 사고 가는 거죠. 그렇게 해주면 될 것 같아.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이제 추가 과금은 굳이 이제 할 필요가 없다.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방송에서 보여주기 위해서 한 것도 있고, 제가 참지 못해서 한 것도 있고, 뭐 겸사겸사지만 <laughs> 어느 정도의 시간 투자만 하면은 과금이 전혀 필요 없는 게임인 것 같아요. 너무 부담 갖지 말고 한번 해보시라, 이런 말을 드리고 싶네요. 오늘 방송하기 전에 참고로 환생 한번 더 할 겁니다, 여러분. 제가 12시가 되기 전에 환생의 뿔을 사가면서 환생한 이유가 오늘 방송 전에 환생 한번 더 할 거라서 그래요. <laughs> 환생 한번 더 해서 폭풍성장할 겁니다. 한 번 더 확 지를 타이밍이 있겠죠, 그러면. 됐다! 와우! 고급 상점 열렸고요. 아, 드디어 열렸다. 자, 이제 고급 상점이 열렸을 때는 여기 있는 거를 다 빼주고 뭘 할 거냐? 이제 돈이 그러면 계속 쌓이기만 하겠죠? 이 상태에서 업그레이드로 강화 확률을 일단 올려줄 거예요. 상자 할인, 강화 확률 이 두 개만 보고 reroll을 할 겁니다. 아, 일단 강화 확률이 잘 붙었는데 일단 살게요. 여기다가 위치하고 됐다. 오케이. 자, 더블 상자 신공 <laughs> 해주고요. 이 상태에서 20강 3개 모으기까지 해주고 이제 최종 reroll 약간 비슷하게 reroll 한번 확 한 다음에 지금까지 모아놓은 거 한번 또 딱 질러가지고 스타석도 벌어줄 겁니다. 이게 떠야 돼. 그렇지! 자, 20강 상자 3개 보유 미션까지 달성해서 제가 이제 미션으로 받을 수 있는 스타석 다 받아줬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안에 있는 거, 사냥터 안에 있는 걸 다 꺼내서 이거를 또 이제 다시 해야 돼요. 지금 돈 쓰면 안 돼. reroll을 할 겁니다. 지금 상급 주문서를 한번 쓸 거예요. 어차피 코인 버는 거는 벌면 되니까 상급 주문서로 한번 쫙 해가지고 이거 상자도 까주고. 오! 41강이 떠줬다고? <laughs> 이러면은 이거 다 질러가지고 41강 안 뜰 확률이 더 높거든요? 그래도 한 김에 다 질러 봅시다. 어이, 41강 많이 떴어요. 4마리나 떴어. 어이, 잘 뜨네, 잘 뜨네. 자, 이걸로 얼마나 올라갈 수 있을까? 자, 지금 게임 시작한 지 1시간 만에 한번 지르는 건데, 와, 42강까지 일단 떴고요. <coughs> 43강! 그렇지!
아우, 44강. 오, 안 뜨는 줄. 아, 네. 일단 1시간치의 결과는 44강. 그러니까 저는 막말로 1시간마다 환생석 1000개씩 벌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이 상태에서 이제 reroll을 해서 뭘 볼 거냐? 구매 속도, 강화 확률, 상자 할인, 요거 3개만 보고 굴릴 겁니다. 지금 갑시다. 제가 레드 코인을 쓰면 안 되기 때문에 2000개를 남기고 reroll 할게요. 그렇지! 와, 인구수 노플. <laughs> 일단 이대로 가겠습니다, 님들. 이대로 가고요. 자, 여기에서 지금 상자 할인이 좀 얼마 안 떴기 때문에 복권으로 가겠습니다. 지금 상자를 쓰면은 돈을 탕진하고 유닛이 사라지기 때문에 유닛부터 뽑아줄게요, 복권으로. 와, 돈이 그냥 녹는다, 녹아. 구매 속도가 빠르니까. 와. 또 이제 파밍해가지고 이것저것 막 이렇게 부시다 보면은 돈이 결국 쌓일 거예요. 뭐 reroll을 해보라고요? 아, 좀 에바인 것 같은데. 이거 굴리는 거 맞나? 일단은 인구수 채워보고 돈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죠. 이게 상자 할인이 너무 안 붙긴 했어요. 15%면은 확실히 좀 힘들거든요.
돌릴 거면 지금 돌려서 복권 10으로 돈 줄리는 게 좋지 않을까요?
그럴까? 괜찮은 생각이네요. 돈을 불리자, 일단. 일단 요 정도? 복권 7이면은 돈이 쌓이진 않죠? 아까운 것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요, 좋아, 좋아, 좋아. 일단 이걸로 돈 불립시다. 복권 8이면은 돈 쌓여요. 와, 확실히 잘 뽑히네. 쌓이진 않네요, 복권 8이어도. 요쯤에서 reroll.
끼다니.
일단은 이렇게 가야 되나? 23개밖에 안 남아서 일단은 이거 쓰다가 바꿔야겠어요. 레드 코인으로는 절대로 그 reroll을 하면 안 됩니다. 진짜 아까워요. 지금 강화 확률이 낮아서 상자만 사는 거는 조금 낭비고 복권을 사야 됩니다. 코인이 좀 쌓이면은 또 reroll을 하고. 자, 이제 37강 풀. 하하, 금방 달성해버리네. 조심스럽게 reroll을 한번 더 해볼까? 38강 풀까지만 갈까? 지금 강화 확률이 너무 낮아가지고 좀만 굴리죠. 오! 아! 애매한데? 아, 애매해, 애매해. 어떡하지? 이대로 가야 되나? 아, 굉장히 좋거든요, 이게. 이게 좋아요. 이게 좋은 거야, 이게. 이 정도만 돼도 돈이 쌓인단 말이에요. 지금 딜이 돼가지고 건물 부시는 이 인컴 때문에 돈이 결국 쌓여요, 이게.
어두운데 하키우.
일단 씁시다. 그리고 아까보다 사실 좋아요.
하고 다시 도전.
인구수가 줄었는데 상자 할인이 아까 15%였기 때문에 아까 그거보다 더 좋아요, 지금 사실.
아까
돈이 안 줄죠? 유닛 추가되는 속도 차이 좀 심해졌죠, 확실히. 이게 이제 강화 확률의 차이가 이렇게 차이가 심해.
인구수는 돈이랑 직결되는 거라 돈 쓰는 게 줄면 파워.
몇 퍼 차이 안 나는데 하도 시도를 많이 하니까. 이제 돌돌 스킬을 쓸 때입니다.
복권이 지금 이득을 못 봐주고 있어서 오히려 손해예요. 안 된 거죠 이거? 뭐야? 아, 돈이 없어서 못 사는구나. <laughs> 일단 상자만 사죠. <laughs> 일단 상자만 사야 할 듯. 딜이 딸립니다 지금. 이거 두 개는 무조건 맥시멈. 이거 근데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거 두 개 맥시멈 띄우는 거 힘듭니다 이거. 게다가 이쪽도 잘 붙어야 되기 때문에 이 reroll이 쉽지가 않아요 이게. 50강 정도 뽑을 수 있을 때 환생을 할 거거든요. 그리고 이번에 환생하면은 보석을 더 끼워주는 게 아니라 그냥 보석 뽑기를 해가지고 이걸 5강으로 다 채우죠. 녹색 보석 5강으로 여기를 꽉 채우는 게 좋겠다. 이거 부시는 게 더 이득이려나? 지금은 이제 코인보다는 돈이 더 중요한 것 같아서 이럴 때는 목자재 발전소를 부시는 게 나을 듯 합니다. 제가 계산을 해본 바로는 이게 쉴드가 20번이 닳을 동안에 이게 부셔지면은 이득이에요. 목자재 발전소가 좀 돈적으로 이득입니다. 쉴드가 20번 닳기까지 부실 수 있다면, 좀 안전하게 하자면은 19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확실히 이게 이득입니다. 자, 이제 지를 때가 되었습니다. 거의 다 찼어요. 자, 이제 이거 4마리 차면은 바로 다음 환생을 위해서 지금 모아놓은 42강 전부 다 지르겠습니다. 와, 근데 이거 만약에 지금 딱 지르는데 여기에서 55강 뽑으면 어떡해요, 님들? 오늘 55강 뽑으면 어떡하죠? 자, <laughs> 뭐야? 사냥터에 한 마리가 뭔가 남아있는데? 이 자식이 놀고 있었네, 이거. <laughs>
이거 코인 다 써서.
자, 코인 뽑기 마지막. 상급 주문서. 오, 2개 나이스. 자, 상급 주문서가 33장인데 이거를 지금 42강에다 바르면 안 되죠.
9999999. 상급.
자, 이제 중급 강화기 주문서 지금 합쳐서 90장 정도 있단 말이에요. 이 정도면은 필요한 만큼은 있는 것 같고 조금 남을 것 같아요. 자, 이거를 먼저 중급 주문서 강화기로 바꿔준 후 40강 자동 강화. 뭐 40강 정도는 그냥 뭐 안 떠 또 그만이긴 한데, 예, 떴으면 더 좋았을 텐데 까비. 자, 42강 갑니다. 여기서 몇 마리가 뜨는지가 중요해요. 지금 33마리거든요. 두 마리가 안 들어가죠. 33마리인데 과연 중급 강화기 늡니다. 야! 이거 다음부터 이제 상급 강화기 주문서를 쓸 거예요. 제발! 몇 마리냐? 16마리? 16마리에다가 상급 주문서 33장을 바르면 주문서가 부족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사실. 그래도 어쩔 수 없지. 여기다가 중급을 지금 바르기는 좀 그러니까. 갑시다. 50강만 띄우자, 50강만. 몇 마리? 자, 16마리에서 9마리, 6마리 줄었고요.
9마리에서, 아, 망했어. 아, 씨. 아, 망했는데?
안 눌렸는데.
4마리에서, 어우, 쉣! 존마! 존망!
역시 김치
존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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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이게!
55강 보면 어떤 거는 봤네요.
아, 55강. 아, 여기서, 이게 여기서 멈춘다고?
아가상 PSTV 0.
아, 이거 환생을, 그래요. 예, 어차피 뭐 그냥 1800개 받아서 이걸로 보석이나 좀 아니지! <laughs> 아닌데? 이상한데? 이거, 맞나? 오늘 환생은 없던 일로 하겠습니다. <laughs> 다시, 그냥 다시 모을래요.
지금 10심 1홀 보는 게 좀 아까운 수준.
어쩔 수 없지 뭐. 아, 이거 안 돼. 이 다이아 30개면 3,000원이에요, 니마. <laughs> 어? 환생 한번 할 때 3,000원이라고. 예전 같으면은 맥도날드, 어? 런치 세트를 먹을 수 있는 가격이라고요. 이거 안 됩니다. 그래요. 저는 이제 고통을 좀 혼자서 받는 걸로 하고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초마을이야.